여성 신체의 일부를 가리는 히잡. 본시 이것은 이슬람을 신봉하는 여성 무슬림들이 착용하는 의복인데, 지금 보는 것 외에도 얼굴만 보이게 하는 차도르, 눈 외 모든 신체를 가리는 니캅, 그리고 눈까지 다 가린 채 얇은 천으로 앞만 보이게 하는 부르카까지 그 형태는 다양합니다. 이처럼 이슬람에서 여성, 특히 그 신체는 보호되어야 하며 정숙을 위해 가려져야 하는 것으로 해석되고 있는데, 이러한 해석의 근거는 그들의 성전, 꾸란에서 찾아볼 수 있죠. 그리고 이러한 히잡 문화를 가장 극단적으로 행하고 있는 나라가 바로 이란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천이십이 년 당시 스물두 살의 젊고 아름다웠던 이 여성, 마흐사 아마니는 히잡을 제대로 착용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종교경찰에게 끌려가 의문사를 당했으며, 이란의 에빈 교도소에 수감 중인 여성 운동가이자 노벨평화상 수상자인 나르게스 모하마디는 히잡을 쓰지 않는다는 이유로 심장병 치료를 위한 병원 이송을 거부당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히잡 착용을 인간의 목숨보다 더 중요하게 여기는 이란의 이슬람 문화. 우리는 이러한 극단적인 사례를 통해서 이슬람과 여성 인권의 문제에 대해 생각해보게 되는데요. 이슬람 하면 떠오르는 일부 사처제, 그리고 정숙치 못한 아내에게는 약간의 손찌검도 할 수 있다고 말하는 꾸란의 이 충격적인 내용 등을 통해서 우리는 이슬람이 남성 중심적이며 여성을 차별하고 혐오하는 그런 종교일 거라고 생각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이제부터 저는 이슬람과 여성에 대한 문제를 다뤄보고자 하는데요. 과연 이슬람 신학에서 논하는 여성에 대한 내용이 이란의 저 극단적 사례에 부합하는 그런 내용으로 되어 있는 것인지, 아니면 현대 이슬람 사회에서 기득권층에 속하는 남성들이 자기들에게 유리한 방향으로 이슬람 신학을 활용하면서 여성에 대한 지배 논리를 만들어 온 것인지를 이 강의를 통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시 꾸란에 등장하는 인간 창조에 대한 이야기는 기독교와 달리 하나의 영혼에서 남녀가 함께 창조되었다고 하는 공동 창조론이 그 특징입니다. 그러니까 아담이 창조된 후에 그의 갈비뼈로 여자를 창조했다고 하는 구약성서의 내용과 달리 꾸란은 하나의 영혼에서 너희를 창조하고 라고 하여 신이 여성과 남성을 함께 창조한 것으로 설명하고 있죠. 게다가 꾸란은 여자가 남자를 유혹하여 선악과를 따먹게 했다는 그런 설명은 하지 않으며, 남녀가 함께 번창하라는 것과 무슬림의 남녀 모두에게 신은 관용과 큰 보상을 준비하셨다는 것, 그리고 믿음으로 선을 행한 자라면 그가 남자든 여자든 할 것 없이 사후에 천국에 들어간다고 하여 신에게 여성은 남성과 더불어 동등한 존재라는 메시지를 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어디까지나 신앙의 영역에서 규정하는 남성과 여성에 대한 논리이고, 생활 영역, 즉 가정윤리와 관련된 내용에서는 다른 견해를 보여주고 있답니다. 가령 꾸란 사 장 삼십사 절을 보면 품행이 단정치 않고 남편에게 순종하지 않는 여성에 대한 내용이 나오는데, 먼저 남편은 그런 아내를 상대로 충고를 할 것이며, 그래도 안 되면 잠자리를 하지 말며, 그래도 고쳐지지 않으면 가볍게 때려주라고 하여 여성에게 순종과 정숙의 덕목을 요구함과 동시에 여성에 대한 폭력까지도 허용하는 내용이 나오고 있죠. 자, 그런데 여기 때리다라는 동사의 아랍어 다라바에는 구타 외에도 멀리하다라는 뜻도 있기 때문에 저 구절을 폭력 허용이 아닌 아내를 멀리할 것으로 봐야 한다고 주장하는 그런 학자들도 있습니다. 이처럼 거대한 이슬람 세계 안에서도 여성에 대한 신학적 해석이 조금씩 다르며 폭력은 안 된다고 보는 학자나 그런 입장을 가진 이슬람 사회도 많이 있는 것이므로 여기서 우리가 조심해야 하는 것은 맞지만, 그러나 지금 중요한 것은 좀 전에 소개한 저 구절이 여성에 대한 폭력 허용의 신학적 근거로 사용된 사례가 전혀 없느냐 하는 점입니다. 우리는 분명 아프가니스탄을 포함한 일부 이슬람 사회에서 여성에 대한 폭력을 행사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고, 이런 이유로 저런 폭력이 시급히 개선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저 구절에 대해 주목해보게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꾸란 이십사 장 삼십일 절을 보면 여성들이 순결을 지켜야 하며 밖으로 나타내는 것 외에 유혹하는 그 어떤 것도 보여서는 안 된다고 하면서 베일로 신체를 가릴 것을 명하고 있는데, 자, 이처럼 이슬람은 믿음의 영역인 신앙에 있어서는 여성을 남성과 동격인 존재로 규정을 하면서도 가정생활과 관련해서는 남성과 다른 존재로 보며 상당히 가부장적인 입장을 보인다는 특징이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칠 세기 초에 성립한 이슬람의 이러한 가부장적인 논리가 과연 저 시대의 저들만의 독특한 여성 차별의 논리였을까요? 아니면 고대 사회에서 흔히 볼 수 있었던 그런 내용이었을까요? 물론 여성 차별의 문제가 이슬람 외에도 흔히 볼 수 있었다고 해서 이슬람의 저런 여성 차별의 논리는 정당화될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문제와 관련하여 정확하게 무엇을 비판해야 하고 무엇을 지적해야 하는지 제대로 알아야 보다 생산적이고 의미 있는 비판을 하게 되는 것이기 때문에 앞서의 저 물음은 중요한 것이랍니다. 그러니 이 강의를 계속해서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치에 참여할 수 있는 권리인 참정권. 남성과 달리 여성에게 이 권리가 주어진 것은 비교적 최근의 일이며 스위스에서는 천구백칠십일 년이 되어서야 여성 참정권을 인정했죠. 이처럼 인류 역사에서 남녀 차별의 문제는 그 뿌리가 깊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현재보다는 과거, 그러니까 고대 사회에서는 그 정도가 더 심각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가령 이슬람이 형성된 아라비아 반도는 인류 최초로 문명의 싹을 틔웠다고 알려져 있는 메소포타미아 지역의 문화와 교류하면서 성장했는데, 이슬람이 등장하기 전부터 이미 이 지역에서는 심각한 여성 차별의 문화가 존재하고 있었죠.
가령 우르남무 법전의 사조를 보면 결혼한 여성이 간음을 했을 경우 그 여자는 죽이되 그녀와 정을 통한 남성은 놓아준다고 규정되어 있어서 여성에게 불리한 법조항이 존재하고 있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여기서 칠 세기 초에 등장한 이슬람이 그냥 하늘에서 뚝 떨어지듯이 등장한 게 아니라 메소포타미아의 바로 저러한 문화를 배경으로 등장했다는 점에 주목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꾸란에는 이슬람 등장 이전 시대의 아라비아 반도 및 중동 일대의 문화에 대한 내용도 나오며, 이런 문화들 중 이슬람의 입장에서 개선돼야 할 것들과 또 그 심각성이 커서 폐지돼야 할 것들에 대한 논의도 나오고 있는데, 이러한 맥락에서 여성에 대한 내용도 나오고 있기 때문이랍니다. 따라서 앞서 소개해드렸던 남녀 공동 창조론이라는 것도 중동 일대에 영향을 미치고 있었던 기존의 유대교 사상에 대한 일종의 반론으로 볼 수 있겠는데, 즉 남성 우위의 창조론을 논하는 유대교와 달리 이슬람은 남녀의 동등한 창조론을 내세워서 그 차별성에 방점을 찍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처럼 칠 세기 초에 성립된 꾸란에 나오는 여성에 관련된 내용들은 그 시대의 전후 맥락 속에서 이해되어야 하며, 이러한 이해 방식은 꾸란뿐만이 아니라 기독교의 구약 성서를 비롯한 여러 고대 문헌 자료에도 적용되어야 하는 그런 이해 방식인 거죠. 그러므로 우리는 이러한 이해 방식을 유지한 채 꾸란 사 장 삼 절에 나오는 일부 사처제에 대한 내용을 확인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너희가 고아 소녀들에게 공정하며 평등한 분배를 해주지 못할 것이 염려되어 두렵다면 너희가 아끼고자 하는 두 명, 세 명 또는 네 명의 여성과 혼인하라. 자, 여기서 우리가 보게 되는 내용은 남성의 성적 욕망을 위해서 여성을 네 명까지 취할 수 있다는 것이 아니라 전쟁이 많았던 저 당시에 전쟁 고아가 된 소녀들에 대한 후견인으로 있는 남성이 그녀들에게 공정한 분배를 해줘야 한다는 조건 하에서 네 명의 여성들과 결혼을 할 수 있다는 내용인 거죠. 이것은 이슬람이 등장하기 이전부터 이 지역에 만연했던 풍습, 즉 남성이 횟수에 제한 없이 무분별하게 결혼하는 것과 여성에 대한 경제적 보호에 대한 책임을 지지 않았던 기존의 풍습에 대한 일종의 개선책이었다고 볼 수 있는데, 여러분은 여기서 이러한 저의 설명이 불쾌하게 들릴 수도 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고아가 된 여성들의 후견인이든 뭐든 결과적으로는 여자를 여러 명 둔다는 얘긴데, 결국 그런 남성의 욕망 실현에 괜히 저런 경제적 복지에 대한 내용을 명분으로 끌어들이는 것 아닌가라고 생각할 수 있을 테니까요. 물론 저 또한 이슬람의 이러한 일부 사처제에 대한 내용을 맹목적으로 옹호해주고자 하는 마음은 없습니다. 그리고 현재 사회에 이것을 적용한다면 그건 더 심각한 문제가 된다고 비판하고 싶죠. 그런데 지금 우리가 보고자 하는 것은 이 제도가 어떤 역사 문화적 맥락에서 나왔는가, 이걸 확인하는 과정이니까 그 점을 인지하면서 여러분들이 보셔야 한다는 얘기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확인해야 하는 것은 한 남성이 여러 부인을 두는 일부 다처제라고 하는 이런 풍습 자체가 이슬람 이전에는 없었던 이슬람 안의 독특한 남성적 문화였다고 볼 수 있는 것인가 하는 것인데, 이제부터는 이 내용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약성서 창세기 사 장 십구 절을 보면 가인의 후손 라멕이 두 아내를 취하였다고 하여 최초의 일부 다처제에 대한 내용이 나오며, 그 이후에 등장하는 다윗과 솔로몬 또한 여러 명의 부인들과 수많은 첩들을 둔 사실에 대해서 구약성서는 밝히고 있죠. 이 외에도 부족 공동체 시절의 부족장들은 종족 보존을 위해 근친혼을 하기도 했고 또 여러 부인들을 두었다는 이야기를 성경 곳곳에서 확인할 수가 있는데, 이것은 유대교 문화권 사람들만의 특이한 그런 풍습이 아니라 함무라비 법전에서 본처와 첩을 어떻게 둘 것인가 하는 내용이 나오는 것처럼 고대 메소포타미아 지역 일대에 널리 퍼져 있던 그런 풍습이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문화적 배경 속에서 유대교는 그 나름의 율법을 형성한 것이니, 이런 맥락 속에서 일부 다처제나 근친혼 등과 같은 내용이 구약성서에도 나오고 있는 것이라고 봐야 한다는 거죠. 그러므로 이런 관점을 유지한 채 출애굽기 이십일 장 이 절에 대한 내용을 잠시 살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너희가 히브리종을 사면 그는 여섯 해 동안 종살이를 해야 하고 일곱 해가 되면 아무런 몸값을 내지 않고서도 자유의 몸이 된다. 자, 이 내용은 당시 사회적 약자였던 종에게도 육 년 후에는 자유를 보장해준다고 하여 그 당시로서는 비교적 인권을 존중하는 그런 성격의 내용으로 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같은 장 사 절을 보면 자기가 산 남자 종에게 여자를 주어 아내로 삼게 하고, 그리하여 그들 사이에서 자녀가 생겼을 경우에는, 그러니까 종을 하나 사와서 그 남성 종에게 그 주인이 또 여자를 줘서 둘이 결혼시켜가지고 자녀를 생산했을 이런 경우에는 육 년 후 남자 종만 풀려날 수 있을 뿐 그의 아내와 자녀들은 주인의 것이므로 풀려날 수 없다고 하는 내용을 만나게 된답니다. 즉 당시 인간이 곧 노동력이었던 문화 속에서 아이를 낳을 수 있는 여성과 성장 가능성을 가진 아이들은 남자 주인이 가지며 남자 종만 풀어준다는 것. 자, 이처럼 우리가 옛날 문헌, 특히 구약성서나 꾸란과 같은 문헌들을 볼 때 지금의 윤리적 기준으로 보게 되면 이해하기가 힘들며 그 당시의 시대 배경과 문화를 참고하면서 봐야 한다는 얘기인데, 종에게 인권 보장을 일체 해주지 않았던 고대 중동 지역에서 그래도 유대민족의 신 하나님은 육 년 후에는 종을 조건 없이 풀어주라고 했다는 것. 비록 여기에 여성과 아이들은 제외되었다 할지라도 그 시대적 관점에서 보자면 인권에 대한 그 나름의 배려이며 진보적인 태도라고 분석할 수 있다는 거죠. 마찬가지로 꾸란의 일부 사처제 또한 당시 있었던 전쟁 상황, 특히 이슬람력 삼 년이 되는 육백이십오 년에 있었던 우후드 전투에서 이슬람 세력이 큰 피해를 입었던 상황과 관련 지어 볼 필요가 있답니다. 경제적 주권자가 남성이었던 저 시절에 그에 비해 경제적 약자였던, 거의 절대적 약자였던 여성들은 전쟁으로 피해를 입게 됐을 때 이를 회복하기가 어려웠으며 이런 이유로 전쟁 고아 상태의 여성들이 속출했다는 건데, 바로 저 우후드 전투의 패배로 여성 고아들이 속출하고 있던 그 시기에 일부 사처제에 대한 꾸란 계시가 나온 것이니 이 내용을 이런 맥락에서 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남성이 여성 네 명까지를 부인으로 둘 수 있다고 하면서도 유독 분배를 평등하게 해야 한다는 내용을 강조함으로써 당시 전쟁 고아에 있는 여성들에 대한 어떤 해결책을 꾸란이 그 나름대로 제시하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이제 볼 수 있다는 건데, 어쨌든 이러한 이슬람은 당시 여러 부족으로 갈라져서 싸우고 있던 아라비아 반도에서 등장했고, 이 부족들을 하나로 통합해서 대도시 형태의 국가로 성장시키고자 하는 그런 목표를 제시하고 있었던 것인데, 이런 목표를 실현하기 위한 방법으로 신앙 차원에서는 남성과 동격으로서의 여성을 논하여 새로운 통합적 모델을 제시했던 것이고, 생활 영역에서는 이제 지금 우리가 볼 때는 아주 차별적이지만 이슬람 이전 시대보다는 아라비아 반도에서 진일보한 내용들, 가령 결혼을 할 때 남성이 낸 지참금을 여성이 직접 소유할 수 있게 해준다거나, 또 유산 상속과 관련해서도 이슬람 이전에는 여성에 대한 몫이 거의 없었는데 이런 관습을 깨고 여성도 남성의 절반 정도의 몫은 상속받을 수 있다고 하는, 그 당시로서는 진일보한 그런 여성관을 제시해 주면서 부족에서 대도시 형태로의 변화에서 발생할 한가정 중심 문화에 대해 그 나름의 준비를 했다는 것입니다. 물론 이러한 시대적 배경이 있었다고는 해도 저 당시에 저런 부권 중심의 문화 그 자체를 오늘날까지 적용해도 되는 그런 보편 원리인 것처럼 착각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이와 관련하여 이슬람 페미니즘에 대한 논의를 좀 해야 하는데, 그 전에 먼저 히잡 문화에 대한 이야기를 간단하게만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히잡. 본시 이것은 가린다는 뜻의 동사 하자바에서 파생된 말인데, 즉 가리개라는 의미와 같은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베일 착용의 문화는 이슬람에서 처음 등장한 것은 아니며 애초에 햇볕을 가릴 목적으로 등장한 것이 고대 국가가 성립된 후 가부장제가 정착되면서 여성에게 그 착용이 의무화되기 시작한 그런 것이죠. 가령 아시리아법에는 군주와 그의 아내 그리고 딸은 반드시 베일을 써야 한다고 규정을 하면서도 여성 노예나 성매매를 하는 여성 등은 결코 베일을 써서는 안 된다고 규정을 하고 있는데, 우리는 이를 통해 히잡 문화가 메소포타미아 지방 풍습으로 존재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으며, 또 그 착용 목적이 가부장 중심 사회에서 남성이 봤을 때 보호할 만한 가치가 있는 여성인지 그렇지 않은 여성인지를 구분하기 위해 이것을 착용시켰다는 그런 점을 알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슬람은 이러한 기존의 베일 문화를 수용하여 당시 전쟁 중 여성들이 유린당하는 사태에 대한 대비로 신체를 가리도록 하는 그 특수한 상황에서의 베일 문화로 그 성격을 변화시켰던 것인데, 여기서 문제가 되는 것은 신체의 어느 부위까지를 가려야 하는지에 대한 정확한 규정이 없어가지고 이슬람 율법을 해석하는 남성 학자들마다 이 이슬람 율법학자들이 거의 남성들이거든요. 그래서 서로 다른 견해를 이제 만들고 있는데, 이런 이유로 히잡부터 부르카까지 온갖 형태의 베일들이 등장하게 되었다는 점입니다. 즉 여성의 신체를 가리게 하는 규정을 신이 아닌 신의 뜻을 해석하는 남성들이 정하고 있다는 것. 그리고 이러한 히잡이 전쟁에 대한 여성 보호라는 그 특수한 상황에서 시작된 것이라고 했는데, 왜 현대 사회에서도 여전히 히잡 착용을 강제하고자 하는 그런 이슬람 세력이 일부 존재하고 있는가 하는 의문도 여기서 우리가 가져볼 수 있는 것이죠. 따라서 이제부터 우리는 오늘 강의의 마지막 내용이 될 이슬람 페미니즘에 대해 알아보면서 이 내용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정숙치 못한 아내는 비록 가볍게라고는 해도 때려도 좋다고 한 저런 꾸란의 내용, 과연 우리는 이런 내용을 그 시대의 입장에서 이해해주면서 비판해서는 안 되는 걸까요? 물론 그것은 아닙니다. 여기서 우리가 정확하게 이해해야 할 것은 꾸란의 내용들 중 많은 것들이 그 시대의 특수한 상황에 대한 해결책이거나 그 특수한 상황과 관련 지어서 방향 제시를 하는 그런 성격으로 등장한 것이다, 이렇게 봐야 하는데, 이를 남성 기득권자들이 율법학자라는 이름으로 또는 어, 이란의 사례에서 보듯이 이제 종교와 정치가 결탁을 해서 그 지도자라는 이름으로 저런 내용들을 시간을 초월한 보편 원리처럼 만들어 버린 것에 그 문제의 심각성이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러한 문제와 관련하여 이슬람 페미니스트로 그 명성이 높은 아스마 바를라스는 이슬람과 탑시르를 구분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여기서 탑시르란 꾸란에 대한 주해, 즉 해석을 뜻하는데, 다시 말해서 꾸란의 내용을 가부장제 유지를 위한 방향으로 해석하고 남성 기득권층이 정치적으로 비겁하게 활용하는 것과 이슬람 그 자체를 혼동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특히 모로코 출신의 세계적인 여성학자이자 작가였던 파티마 메르니시는 이슬람의 창시자 무함마드의 언행록 하디스가 여성차별의 주요 원인이라고 지목한 바 있는데요. 무함마드 사후의 가부장적 학자들이 하디스 편집에 관여하면서 왜곡을 가했고, 그 과정에서 여성을 차별하고 혐오하게 만드는 내용들을 위조하여서 이것이 곧 이슬람인 것처럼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슬람의 본 정신은 유일신을 믿으면서 그분이 창조한 남성과 여성이 동격이라고 하는 그 메시지에 있는 것인데, 남성 중심의 기득권 세력들은 전쟁으로 발생한 고아에 대한 임시 해결책으로 제시한 일부 사처제를 마치 보편 원리처럼 해석을 해가지고 자기들의 성적 욕망을 채울 지저분한 도구로 사용했다는 것. 그리고 히잡 또한 칠 세기 아라비아 반도에서 착용한 것을 지금까지 착용하는 게 이슬람의 본정신은 아니라고 이슬람 페미니스트들은 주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이슬람 페미니즘이란 이슬람이라는 종교 안에서, 그러니까 종교 바깥으로 나간 게 아니고 그 종교 안에서 남성들이 오염시키고 왜곡한 그 종교를 다시 회복시켜서 본 이슬람 정신으로 성평등을 추구하고자 하는 그런 여성주의를 뜻한다고 보면 되는데, 이러한 이슬람 페미니즘의 주장에 대해 여전히 남성 중심의 관점에서 꾸란을 해석하고 하디스를 활용하고 있는 이슬람 신학자들, 그러니까 모든 신학자들이 다 그런 건 아닌데요. 그러나 이런 신학자들이 이제 많은 것은 또 현실이죠. 그러니까 그런 분들은 분명히 이러한 이슬람 페미니즘의 질문에 대해서 그리고 요구에 대해서 정직한 신앙적으로 양심 있는 답변을 해야 할 것입니다. 참고로 오늘날 일부 다처제를 법으로 금지한 그런 이슬람 국가들이 있는데, 튀르키예를 포함하여 튀니지, 기니, 아제르바이잔 등을 포함하여 여러 국가들이 여기에 속한답니다. 특히 이 중에서 튀르키예는 이천일 년 가족법을 개정해서 호주제를 폐지했고 부부에게 동등한 이혼권을 부여한 바 있죠. 그리고 히잡 착용이 의무화되어 있는 이슬람 국가도 현재는 이제 사우디아라비아하고 이란 이 두 국가뿐인데, 하지만 히잡을 강제하지 않는 이슬람권 국가라 할지라도 저는 이제 방문해 본 적이 있는데 지역마다 여성에 대한 태도가 이제 다르고요. 비교적 성평등을 지향하는 그런 개방적인 도시도 있지만 지방 저 시골로 막 내려가면은 여전히 히잡 착용을 아주 민감하게 이제 보면서 그것을 제대로 착용하지 않은 여성에 대해서 그 마을 전체가 막 아주 강하게 압박을 가하는 그런 보수적인 것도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더군다나 이란에서 히잡 착용으로 여성을 통제하는 것은 이슬람 종교를 통해 그들의 민족주의를 강화하여 그들의 정치 권력을 공고히 하고자 하는 그런 성격이므로 사실 이것은 이슬람 신학적 본정신에 얼마나 이게 이제 일치하는가, 이것은 어떻게 보면 괴리 현상도 있는 것 같고 해서 따로 이제 봐야 되는 그런 문제인 것이고, 그 문제의 심각성이 정말 이제 크다고 볼 수 있는데, 중요한 것은 이슬람의 그 메시지를 정치인들이 또 남성 중심의 기득권자들이 자기들 입장에서 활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쓰는 거 아닙니까? 이건 잘못된 것이라고 볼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이렇듯 이슬람 사회 안에는 여성에 대한 차별에 익숙한 남성들이 이슬람이란 이름으로 여전히 그 기득권을 행사하는 경우가 많다 하는 이 현실을 인정해야 할 것 같은데, 이슬람 페미니스트들은 이러한 이슬람을 순수한 이슬람이 아닌 남성들에 의해 왜곡되고 오염된 것이라고 보면서 회복시켜야 한다, 이런 이제 주장을 하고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런데 지구상에 이슬람이 처음 등장했을 그 당시 무함마드가 뭐라고 주장했냐면, 이것은 새로운 종교가 아니다. 그러니까 종교를 창시한 게 아니고 기존의 신을 믿고 있던 유대교, 그러니까 신의 뜻을 받들었던, 그리고 기독교가 신의 본뜻을 다 오염시키고 왜곡시켰기 때문에 자기는 이슬람 정신을 통해 가지고 신의 본뜻으로 이 왜곡된 것을 회복시키는 회복운동을 펼친다, 이런 주장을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러한 이슬람을 또 누가 지금까지 왜곡시켰고 오염시켰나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러한 이슬람 페미니즘에서 주장하는 내용에 대해 여러분들이 좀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좋겠고, 또 우리가 이슬람 하면 단지 이슬람 포비아, 혐오 정서로만 접근할 게 아니라 어쨌든 이 지구상에 존재하는 거대한 종교이자 거대한 문화이므로 우리가 최대한 그들의 논리를 관심을 가지고 보면서 우리가 무엇에 대해 비판해야 하고 무엇을 지적해야 하나, 이걸 잘 알아보는 게 중요하다는 것이죠. 일부 사처제에 있으니까 무조건 야만? 그런 식으로 따지면 구약 성서에 있는 내용들은 또 어떻게 할 것입니까? 기독교 쪽 얘기는 또 어떻게 하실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접근하지 마시고 과거의 잘못된 사고방식, 그러나 그 특수한 상황에서 쓰였던 일종의 어떤 여성 차별의 논리가 지금까지 보편 논리인 것처럼 쓰는 그 잘못된 인식, 이걸 비판해야 한다는 것이고, 이것은 이슬람의 문제만은 아닙니다. 기독교에도 오늘날 그런 문제가 있고 다른 종교에도 있죠. 가령 예를 들어서 오늘날 우리 기독교 일부 교단과 특정 교회에서도 여전히 여자가 어떻게 목사가 되냐 하면서 여성 목사 안수를 거부하고 있는 현실이 있거든요. 그러니 여러분들이 이런 내용에 대해서 알고 계신다면 이 문제에 대해서도, 여성 차별의 문제에 대해서도 관심을 가지면서 항의의 목소리를 함께 내주셔야 하는 것이죠. 따라서 여성 차별에 대한 문제는 어제 오늘의 문제가 아니었고 또 우리 모두가 함께 관심을 가지면서 해결해야 할 그런 문제이니만큼 여러분들의 깊은 관심이 필요하다, 이런 말씀 드리고, 저는 다음에 또 기회가 될 때 이슬람 페미니즘에 대한 요 내용을 좀 더 심화적으로 만들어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는 그런 강의를 해보고 싶으니까요. 계속해서 응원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저는 이만 인사드리고 다음 시간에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